안녕하세요. 오늘 꼬리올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명절 잘 보내고 계시는지 모르겠네요. 또 눈도 많이 오는데 항상 귀성길 운전 조심하시고요. 오늘 영상을 찍으려고 했던 이유는 어제 딥시크에 의한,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생태계 교란을 시켰다. 그러면서 지금 모든 ai 관련주들이 대폭락을 하면서 나스닥, 에스앤피, 반도체, 그 이제 필라델피아 지수까지 지금 전부 다 충격을 너무 세게 받은 상황입니다. 제가 일단 어제 엔비디아 영상 올려드렸을 때, 아, 한 백이십사 불, 백이십육 불 정도 가까이 됐을 때 적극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어제 최저가가 백이십이 불까지 빠졌더라고요. 그만큼 좀 강력하게 좀 들어가시라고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전달이 됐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엔비디아는 백이십사 불 아래로 가면 완전 그냥 방향성이 깨지는 게 아니다. 제가 비트코인 가져가는 것처럼 말씀드린 것처럼 엔비디아 계속 가져가시라고 저는 오히려 계속 말씀을 드렸고, 엔비디아 지금 현재 백, 이제 지금 데이마켓에서 백이십이 불까지, 백이십이 불인데, 자, 다시 그 중간에서는 백십칠 불까지 떨어졌다가 올라왔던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는 오히려 지금 이제 기회라고, 어제 진짜 바겐세일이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개인적으로 딥시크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는 이것 때문에 제가 영상을 오늘 무조건 만들어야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지금 이제 영상을 만들고 저도 이제 또 이제 업무를 봐야 될 것 같은데, 딥시크가 저는 오히려 개인적으로 지금 중요한 소식이라고 생각은 안 합니다. 좀 적당히 무시하셔도 됐다, 무시하셔도 좋겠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이제 비티, 이제 딥시크가 지금 따지고 보면은 뭐 에이치 백 수준 엔비디아 칩입니다, 이것도. 근데 좀 저렴한 모델이에요. 저렴한 모델로도 지금 오픈 ai 수준에 맞먹는 그런 기술력을 보여줬다라는 걸로 에이아이가 지금 충격을 받았는데, 저는 그게 왜 충격을 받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오히려 지금 트럼프는 ai 관련해서 이제 수출에 관련해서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 ai 기술 개발에 대해서는 지금 모든 규제를 완화시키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에 대해서 지금 힘을 계속 실어, 미국 쪽에서는 힘을 실어주고 있는 상황에, 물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중국이 좋은 기술력을 보이면서, 그리고 중국이 금리 인하, 그리고 이제 일본의 금리 인상 뭐 이런 것들이 겹치면서 미국의, 그러니까 이제 이 글로벌에서 이 지구 안에서 모든 돈을 봤을 때, 증시로 봤을 때 미국 증시가 전체 모든 국가 전체 증시의 육십오 퍼센트 돈이 미국 증시에 몰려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뭐 지금 다 높은 valuation, 그러고 이제 고평가가 되어 있고, 그리고 버블, ai 버블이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야기가 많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딥시크에 대해서 에이아이가 눌리면서요. 근데 육십오 퍼센트가량 미국에 몰려 있었던 그 자금이 어 지금 뭐야, 중국에서 저런 음 뭐 이제 효율도 높고 어, 어느 정도 조금 괜찮은 수준의 그런 뭐 효율, 효율적인 고효율로 높은 이제 기술을 뽐냈다. 그런 걸로 지금 돈이 일시, 일방적으로 살짝 일시적으로 좀 옮겨갔다. 저는 그 수준밖에 지금은 들지 않습니다. 물론 그래요. 항상 예전 말씀을 드리지만 소련 때부터 이제 미국이 사실 중국, 개인적인 입장에서 중국을 호랑이를 키웠다 이렇게 볼 수는 있겠지만, 중국이 사실 기술, 뭐 사실 모든 나라들이 기술을 모방을 하고 그거를 이제 모티브를 삼아가지고 본인들만의 좋은 그런 기술력 있는 그런 거를 개발을 해 나가면서 서로 엎치락 뒤치락 하는 게 사실은 현실입니다. 근데 지금 중국이 저 한마디, 딥시크가 어떤 힘이 있길래 저 한마디에 증시가 이렇게 박살날 수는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 엔비디아가 사실 시총 일 위 기업까지 단숨에 치고 잘 올라가, 차근차근 견고하게 올라갔는데 어제 딥시크 딱 한마디 때문에 시총 삼 위까지 떨어졌습니다. 엔비디아가. 애플하고 마소한테 다시 시총 일, 이 위를 넘겨줬죠. 저는 사실 그게 말이 안 된다고 봅니다. 지금은 좀 과하게 빠졌다, 오히려. 그래서 엔비디아 적정 주가는 저는 지금 여전히 백삼십사 불에서 백오십 불 사이로 보고 있는데 지금 오히려 떨어졌기 때문에 기회다 라고 좀 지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딥시크에 대한 우려는 넣어 이제 가슴 이제 좀 밖으로 좀 넣어두셔도 된다 라고 좀 전하고 싶고, 그래서 ai 전반적으로 제가 지금까지 다뤄드렸던 종목들을 한 번 더 짚고 넘어갔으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이제 키게 되었고 바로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딴 건 다 모르겠고 오늘은 그냥 ai 수준에서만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입니다. 엔비디아입니다. 자, 엔비디아 일단은 제가 백이십육, 이제 백이십육 불을 가장 적극 매수 타이밍이라고 잡아드렸고, 그전에는 백삼십사 불, 백삼십칠 불 정도 잡아드렸습니다. 다 깨지면서 지금 현재 백이십이 불인데 전 여전히 엔비디아 지금 적극적으로 매수하시면 좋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일단 지금 제가 그어드렸던 상승 추세 하단 라인을 깨고 내려갔죠. 이게 가 돌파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 삼 일 동안 지금 바로 이 하락 추, 에, 상, 이제 상승 추세의 하락 하단 라인, 이 하단 라인을 바로 원복을 이 위에서 원복을 반등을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바로 이제 다시 삼각수로 들어올 수 있는 겁니다. 아직은 엔비디아 깨진 게 아니라 오히려 지금 백이십이 불 적극 매수해야 할 타이밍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팰러다인 에이아이입니다. 지금 현재 데이마켓에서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가량 하락을 보이고 있으면서 어제 ai 깨진 것 치고는 잘 방어된 모습입니다. 자, 오히려 지금 제가 그어드린 상승 추세 중간 라인에서 바닥 가져가셨을 때 지금 대략 한 팔 점 칠 불 까지는 안 내려갔지만 이렇게 가까이 갔을 때 팰러다인 ai 조금 모아가시는 것을 오히려 추천드리고 있었습니다. 어제는 이평선이 깨질 것을 우려해서 조심하시라 그랬는데 지금 다 오 일 이평선, 이십이 이평선 다 복구해줬기 때문에 오늘 요번 주 이제 여기서 지금 출, 스타트를 해서 출발을 할 것으로 저는 좀 보이고 있습니다. ai 오히려 지금 기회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스노우플레이크입니다. 스노우플레이크는 어제 방어 잘 했습니다. 백칠십이 불 제가 지지라인 잡아드렸고 정확하게 반등하면서 지금 육십 퍼센트가량 목표가 남, 사십 퍼센트 남겨두고 좀 토해냈지만 오일 이평선 위에 아직은 종가 자림, 종가 자리매김 잘 해주고 있기 때문에 스노우플레이크 제가 잡아드린 지금 현재도 잘 올라가줬기 때문에 목표가 백팔십육 불 잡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ARM 홀딩스입니다. ARM 홀딩스 어제 ai 반도체 특히 하드웨어 쪽이 심각하게 눌리면서 같이 눌렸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제가 이때 어제 분명히 금요일 이제 어제 어제 이렇게 나왔을 때 조심하시라고 경고 많이 드렸습니다. ARM 많이 떨어졌고요. 일단은 지금 뭐 오일 이평선 빼고는 전부 다 복구를 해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금 꼬리도 많이 길게 생성됐기 때문에 조금 더 어제 놓치신 분들은 지금은 기다리시라고 볼 수가 있겠고, 하지만 여기 이 추세로 간다라고 했을 때는 상승 추세 상단 라인 부근 심지어 그리고 백오십삼 불 쪽에 저항 라인이 있기 때문에 지금 어느 정도 좀 털고 밑으로 눌렸다가 가는 것도 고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티에스엠씨입니다. 티에스엠씨 제가 분명히 이백삼, 이백이십육 불 가까이 갔을 때 매도 타이밍 적극적으로 드려, 드렸, 적극적으로 드렸고요. 자, 엔비디아가 털리면서 자, 티에스엠씨도 많이 눌려있는 모습입니다. 자, 잡아드린 백구십이 불 지금 정확하게 반등하고 있고, 티에스엠씨 오히려 오늘 좀 모아가시면은 그래도 여기서 반등을 해서 가져가실 수 있겠다. 자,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런데, 그러니까 테마주로 가는 거 말고 확실한 우량주로 가져갔을 때는 이러한 지지라인에서는 뭐 이제 반등하는 거 보기 전에도 조금 조금씩은 모아가셔도 문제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티에스엠씨 오늘 심지어 상승 추세 하단 라인 정확하게 찍고 제가 말씀드렸던 지지라인까지 다 복구를 해준 거죠. 자, 티에스엠씨는 오늘 저는 분할 매수 들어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리졸브 에이아이입니다. 리졸브 ai 어제 분명히 음봉으로 깨지려고 했으나 양봉으로 어제 마감하면서 지금 현재 마이너스 오 점 구 퍼센트이지만 양봉으로 지금 잘 있는 상태입니다. 오히려 리졸브 ai 오늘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라고 보고 있는데 프리마켓에서 지금 데이마켓입니다. 프리마켓은 오후 여섯 시부터 진행이 될 텐데 지금보다 높은 상태, 그러니까 한 요 정도의 양봉이 생긴다라고 하면 오늘 매수 타이밍 잡을 수 있겠습니다. 자, 아리스타 네트워크스 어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가량 하락을 해주면서 매수 타이밍 잡아드린 부근까지 내려왔다가 백이십오 일 이평선 정확하게 판단하면서 제가 그어드린 상승 추세 하단 라인까지 다 복귀를 해주면서 마감을 해주고 지금 데이마켓 치러지고 있죠. 아리스타 네트워크스, 자, 백이십오 일 이평선까지 눌렸다가 복귀해준 만큼 아리스타 네트워크스 지금 하방에 의한 방어와 지금 압력이 크다. 아리스타 네트워크스도 오늘 좀 들어가시면 좋을 지금 자리, 자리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지금 보시면 티에스엠씨, 티에스엠씨 그리고 아리스타 네트워크스 같은 경우 저는 좀 매수 타이밍 오늘 좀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텔입니다. 인텔 사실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아시겠지만 씨이오가 우리는 앞으로 가망성이 없다, 이런 터무니없는 말을 뱉으면서 저는 인텔에 대한 어느 정도 신뢰도가 떨어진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어쨌든 ai 관련해서 반도체 칩 그리고 지금 다른 제삼자 기관이 인텔을 지금 인수하려는 외신 찌라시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만 이러한 지금 박스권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 왼쪽에 달러들 적혀 있습니다. 기준선. 자, 지금 보시면 일단은 기준선 이십 불 지금 지켜주려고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프리마켓가가 만약에 이십 점 육 불 밑으로 내린다고 하면은 자, 인텔은 다시 이 박스권, 이 박스권을 진행이 되면서 눌렸다 갈 수 있으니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퀄컴입니다. 퀄컴도 지금 왼쪽에 삼 등분 하면서 박스권 잡아드렸는데 지금 정확하게 백육십육 불 지지라인 잡으면서 전부 다 꼬리 말아 올려준 모습입니다. 저가 매수 타이밍이다, 기회다라고 전부 다 하면서 퀄컴 다 인수를 한 거겠죠. 지금은 현재 여기 백육십육 불에서 백칠십팔 불 사이 박스권 잘 형성시키고 있다, 있기 때문에 지금 오십 퍼센트이지만 신규라서 가-, 이제 지금 진입하기는 어렵고 백칠십 갖고 계신 분들은 백칠십팔 불 바라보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놉시스입니다. 시놉시스 어제 오백오십오 불에서 매도 타이밍 강력하게 잡아드리면서 상승 추세 하단라인에서 정확하게 찍고 반등한 모습 보이고 있죠. 이십일 평선 위로 반등했습니다. 자, 일단은 이 상태에서 오늘 프리마켓가 나왔을 때 이 정도 수준으로 나왔으면은 시놉시스, 자, 백육십 몇 불이죠? 오백십사 불이죠. 오백십사 불 가까이 이 위로 올라, 오백십 불인데 지금 프리마켓에서는 오백십사 불 정도 수준으로 올라왔을 때는 여전히 올라갈 수 있는 타임, 그 힘이 있다. 지금 밑에 전부 다, 다 받아먹고 올라왔기 때문에 시놉시스도 오늘 어느 정도 분할 매수 할 수 있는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자, 플래닛 랩스입니다. 플래닛 랩스 어제 오 점 영 불 조심하라고 말씀드렸는데 다행히 잘 지켜진 모습입니다. 시장 충격에 비해서도 저 정도면은 굉장히 우수하다. 오히려 그래서 플래닛 랩스 지금 올라갈 수 있는 상태로 보시면 되겠고, 자, 요번 주 좀 버티, 요번 주까지 지켜봐야 돼요. 없으신 분들은 오 점 영일 불 지켜주는지 지켜봐야겠고, 있으신 분들은 우리 그다음 목표가 오 점 칠 불까지 적어도 십 퍼센트, 십삼 퍼센트 이상 지금 아직 상승폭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운드하운드 에이아이입니다. 사운드하운드 ai 십사 점 이 불 제가 지지라인 잡아드렸고 반등했다가 지금 이평선이 살짝 눌리, 시장의 충격에서 지금 눌리면서 내려왔는데 너무 정확하게 잘 지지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운드하운드 ai 오히려 지금 매수 타이밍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강한 하방으로 지금 이제 지지를 해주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마존닷컴입니다. 아마존닷컴 제가 잡아드렸던 상승 추세 하단 라인 이백이십육 불에서 정확하게 시가 플러스 위에 꼬리 없, 거의 이 정도는 거의 없죠. 없이 쭉 오일 이평선 쭉 올라갔습니다. 자, 제 동영상 보시고 지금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서 잡아가신 분들은 위에 아직 사십 퍼센트가량의 상승폭 남아있으니까 들고 가시고요. 없으신 분들은 지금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다, 다시 차기 저점 포인트 잡을 때까지 좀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구글입니다. 구글도 지금 마찬가지로 제가 이전 영상들 다 보셨겠지만 백구십 불 정확하게 잡아드렸는데 터치하고 위에 지금 복구해준 모습입니다. 오히려 지금 위쪽 꼬리가 너무 많이 생기면서 내려와준 모습이다. 오일 이평선, 이십일 평선까지 내려왔지만 지지라인 정확하게 방어해준 모습으로 오일 이평선과 이십일 이평선 깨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조금 홀딩하셔라. 오히려 백구십 불 갔을 때 물 태워서 저거를 방어를 하셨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전히 백구십 불과 이백일 이평선, 아, 이백일 불 이 사이 박스권 형성 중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소입니다. 마소 어제 백이십오 일 이평선 기준으로 정확하게 반등을 해줬습니다. 제가 상승 추세 상단 라인과 하단 라인 그려드렸고, 하단 라인 가까이 갔을 때 우량주 그리고 확실한 것들은 이제 반등 보기 전에는 어느 정도 물 태우시라고 분할 매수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이런 뭐 팰러다인 뭐 아니면 리졸브 ai, 사운드앤드 ai 이런 것들은 제가 테마주기 때문에 반등하는 거 보고 들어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엠 세븐 같은 경우들에는 우량주이기 때문에 오히려 제가 지지라인 잡아드린 곳은 가까이 갈수록 오히려 분할 매수 하시라고 항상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마이크로소프트도 어제 백이십오 일 이평선에서 출발을 했을, 했는데 저희 가까이 어쨌든 어제 기준 프리마켓에서 갔을 때는 주워 가셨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자, 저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 고가 마이너스 이 퍼센트, 그러면 지금 플러스 이 점 육 퍼센트 가까이 지금 수익을 내고 계셨을 겁니다. 여전히 지금은 홀딩 하시고 목표가 사백오십오 불 잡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브로드컴입니다. 브로드컴 많이 빠졌어요. 오히려 지금 제가 잡아드린 백팔십오 불, 이백이십 불에 지금 박스권 형성되어 있다. 일단 오십일 이평선 기준으로 이백사 불에서 지금 조금 주워 가셔도 되었을 거고요. 지금 신규로 들어가시기에는 다소 이제 상향 평준화가 되어 있고, 이 지금 박스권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좀 신규로 들어가시기에는 부담스럽고, 가지고 계신 분들은 오일 이십일 이평선 다 털렸는데, 사실 어 이겁니다. 여기 밑에서 가지고 가신 분들은 이익이에요. 그러면은 그냥 홀딩 하시고, 여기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오십일 이평선 기준으로 물 한번 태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엔시스입니다. 엔시스 제가 어제 말, 제가 말씀드렸던 상승 추세 하단 라인까지 잘 내려와줬고, 정확하게 오십 일과 이십 일 이평선 반등을 해줬습니다. 자, 만약에 이 기준 삼백사십사 불 기준 밑으로 가시, 밑에서 지금, 어, 매수 단가이신 분들은 끌고 가시고, 이 위에 상투 잡으신 분들은 오늘 물 타시고, 없으신 분들은 오늘도 엔시스 신규 매입 가능한 수준이다 볼 수 있겠습니다. 팔란티어입니다. 팔란티어 제가 칠십사 점 오 불에서 지지라인 잡아드렸고요. 올라가지 못하고 지금 여기서 양봉으로 보여준 모습입니다. 팔란티어 테크 저는 오늘 신규 플러스 물타기 수준으로는 가져가셔라. 근데 만약에 육십, 이 칠십사 불 밑에 계신 분들은 목표가 여전히 팔십오 불 가까이 갔을 때 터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는 앱플로빈입니다. 앱플로빈, 제가 최근에 삼백이십오 불 매수 타이밍 잡아드렸고 어제 다시 삼백이십오 불까지 살짝 눌렸다가 올라간 모습입니다. 여전히 삼백이십오 불에서 가져가시면 되겠고 전고점 사백십칠 불 향해서 올라가는 지금 현재 상승 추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비스 나우입니다. 서비스 나우는 어제 최고가 경신했다가 매물대 다 뱉어내고 내려온 모습입니다. 자, 서비스 나우는 오늘 조금 강하게 좀 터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제 꼬리가 너무 위에 말려서 내려왔기 때문에 이 매물대가 지금 강하게 생성되어 있어서 절대 못 올라갈 거라고, 절대까지 다시 취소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올라가기 힘들 거라고 좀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서비스 나우는 좀 터시고 기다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라클입니다. 오라클 너무 많이 빠졌어요. 마이너스 지금 현재 십일 퍼센트고 제가 지-, 이제 그어드린 지지라인 백오십삼 불에서 정확하게 터치를 하면서 전부 다 올라가준 모습입니다. 일단은 만약에 오늘 프리마켓가 백육십육 점 오 불 수준으로 올라오면은 오라클 들어가셔도 좋겠습니다만은 백육십육 점 삼 불 밑으로, 지금 여기 지지 저항 라인 밑으로 생기게 되면은 백오십삼 불까지 여전히 눌릴 수 있는 매물대가 너무 많이 형성되어 있고 지금 플로우가 그렇기 때문에 기다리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입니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제가 박스권 다 잡아드렸죠. 지금 팔십육 불 가까이 와서 반등을 잘 해준 모습이고 신규 유입 플러스 물타기는 지금 다소 부담스러운 자리입니다. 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이 지금 기준 구십이 점 이 불이죠. 이 프리마켓이 구십이 점 이 불 아래에 생기면 눌렸다 갈 거고, 프리마켓이 구십이 점 이 불 위에서 생기면 일단 구십팔 불 찍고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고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메타입니다. 메타 상승 추세 잘 타고 올라가고 있고 잘 방어해준 모습이고 강하게 어, 지금 올라가준 모습입니다. 프리마, 지금 데이마켓 플러스 이 퍼센트가량 되고 있고요. 지금 신규로 들어가기에는 위에 폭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지금 올라, 지금 들어가봤자 삼 점 오 퍼센트. 이거, 이거 먹으려고 우량주 리스크 감수하면서 타는 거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제가 잡아드린 지금 시초가에서 목표가까지 해서 십사 퍼센트 잡아드렸는데 지금까지 오른 거 보면은 지금 약 구 퍼센트가량 상승을 했기 때문에 거의 한 지금 칠십 퍼센트 잡아드렸죠. 일단 기다리시고 없으신 분들은 신규 타이밍 잡아 기다리시고 있, 가지고 이, 이때 제가 잡아드린 종목에서 가져가신 분들은 터치할 때 가까이 갔을 때 비중 축소하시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에이엠디입니다. AMD 사실 ai 쪽 관련 하드웨어 쪽으로는 기술력이 많이 부족하다라고 좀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AMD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종목 아닙니다. 하지만 구독자분들께서 요청을 주셨기, 종종 요청을 주셨기 때문에 종종 가끔 보여드리지만 아직은 이런 하락 추세 여전하게 있고, 자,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심지어 여기서 더 깊은 지금 하락 추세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더 깊어요. 그렇기 때문에 AMD 매력적인 지금 주식 종목이 아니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정도 수준. 자, 지금 보시면 이러한 중장기적인 자, 이제 하락 추세고, 자, 단중기적으로 지금 이런 식으로 내려가고 있다. 지금 보시면 위에 맞고 바로 내려왔다가 중장기적인 하락 추세 하단 라인 맞고 꼬리 올려준 모습입니다. 이거 드시려고 주식하는 거 아닙니다. 이거는 너무 high risk low return입니다. 오히려. 자, 우리는 추세 전환 플러스 오히려 여기서 추세 전환, 이렇게 추세 전환 해주는 거, 특히 여기 하락 추세에 대한 추세 전환을 뚫어주는 게 이거, 이거를 먹으려고 가야 되는 거지. 하락 추세에서 어 이거 이 지금 이거 먹으려고 이거 먹으려고 지금 투자하면 안 된다 라고 다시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AMD 기술적인 측면으로는 현재 아직 뒤처져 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투자 가치가 좀 떨어진다 상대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세일스포스입니다. 세일스포스 지지라인 강력한 삼백사십오 불 뚫고 올라갔습니다. 오늘 내일 삼백사십오 불 깨지 않고 여기 여기서 생성이 된다면 상승 추세 상단 라인까지 올라갈 수 있는 힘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내일 어, 프리마켓가, 그러니까 지금 데이마켓이죠. 여섯 시, 오후 여섯 시 이후에 상승되는 캔들 보시고 삼백사십오 점 구 불 이상으로 생성, 생성되었다고 하면은 들어가셔서 상승폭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 팔로알토 네트웍스입니다. 팔로알토 네트웍스 지금 상승 추세를 여기로 가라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가 하단이 아니라 상단으로 바뀌었다 라고 다들 이제 아시겠죠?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리는지. 자, 이걸로 제가 지금 옛날에 지금 팔로알토 네트웍스 그어드린 거라, 그어드린 거기 때문에 자, 다시 이제 중간으로 보게 될 수가 있겠고, 지금은 이제 떨어질 때입니다. 팔로알토 네트웍스 지금 너무 고평, 이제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추세선에서 너무 위쪽으로 올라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갖고 계신 분들은 팔로알토 네트웍스 오늘 많이 터시길 바라겠습니다. 올, 그, 많이 털고 올라가는 거는 후회하지 마세요. 그거는 우리 돈이 아닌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제 입장은 그렇습니다. 저는 항상 low risk high return으로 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제 의견은 그렇습니다. 하지만 모든 투자에 대해서는 본인 책임 하에 진행해야 되는 부분 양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무리로 자, Fear and Greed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딥시크 때문에 나스닥과 에스앤피 엄청 많이 눌렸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Fear and Greed neutral로 갔다가 지금 피어로 갔고, 오히려 지금 사실 음, 오늘 ai 관련된 것만 찍으려고 했는데 잠시만요. 나스닥과 에스앤피 한번 볼까요? 자, 나스닥과 에스앤피 보면은 제가 그어드린 상승 추세 다시 내려왔습니다. 이 추세, 그러니까 지금 나스닥은 어, 제가 이 삼 일 동안 계속 말씀드렸지만 가돌파일 수도 있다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어요. 딥시크 저도 몰랐습니다. 제가 이거 가돌파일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나스닥 시장은 어느 정도 조금 보수적으로 봐야 된다라고 분명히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면서 지금 상승 추세 하단 라인으로 다시 내려왔기 때문에 다시 나스닥은 어느 정도 지금은 메리트가 있다 보시면 되겠고, 에스앤피 오백, 자, 에스앤피 오백 제가 강력하게 말씀드렸어요. 육천칠십삼 포인트, 아, 육천칠십칠 포인트 저항 라인이기 때문에 가돌파로 내려올 수 있다. 그러니까 제가 그어드리는 지지라인과 저항라인, 그러니까 저를 믿고 봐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그어드리는 추세라인 상단과 하단 라인, 그리고 수평선을 그어드리는 지지라인과 저항라인 의미 있게 보시고 대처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자, 사실 전 정답이 아닙니다. 저도 이게 가돌파였다가 찐돌파로 바뀔 수가 있는 거고, 상승 추세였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기다리라고 말씀을 드렸다가도 진짜 하락 추세였다라고도 볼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최근 들어서 지금 데이터로 영상을 꾸준하게 봐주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지지 저항 라인들과 상승 추세의 상하단 라인, 그리고 하락 추세의 상하단 라인에서 어느 정도 많이 유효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거 많이 아실 겁니다. 주변 사람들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이제 하지만 지금 모든 게 추세들이 다 깨진 게 아니라 오히려 저희는 오히려 좋아, 지금 기회다, 오히려 바겐세일 기, 이제 기회다 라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다시 보여드리면 Fear and Greed 다시 네, 네, 뉴트럴로 갔다가 지금 피어까지 내려왔습니다. 한 번에 확 내려왔고, 자, 비트코인 볼게요. 비트코인 Fear and Greed 칠십이 살짝 올라왔습니다. 그거 볼까요? 자, 제가 그어드린 역삼각수렴 비트코인인데 이 상승 추세 하단 라인 찍고 반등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많이 들어갔어요. 오히려 기회다 이러면서 지금 money cash flow가 계속 말씀드리면 중국과 일본으로 좀 들어갔다. 하지만 전 세계 글로벌 시장에서 육십오 퍼센트의 돈이 미국 증시에 들어가 있고 이걸 무시 못한다. 그리고 트럼프는 미국 우선주의이기 때문에 미국이 잘 살고 잘 먹는 나라로 키울 거다 라기 때문에 저는, 그리고 트럼프가 이번에 두 번째 임기잖아요. 자, 이게 마지막이에요. 다시는 트럼프 대통령 안 됩니다. 우리 요번 올 사월, 아니, 아니, 올 사 년 동안, 자, 이십오 년부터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자, 이십구 년 일월까지는 우리 진짜 전부 다 부자가 돼서 경제적 자유를 이뤘으면 하는 제 좀 소소한 그 희망이 있겠고요. 그러면서 비트코인, 친 비트코인과 미국에 대한 그런 좀 중요한 이제 테크들, 특히 이십오 년은 제가 에이아이의 해 플러스 테슬라의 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테슬라는 내일이나 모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설날에는 정확하게 랜덤이기 때문에 어, 확답은 못 드리겠고, 시간 되면 테슬라를 포함한 다른 종목들을 따로 다뤄드릴 건데, 오늘은 에이아이의 날이고 비트코인은 필요해서 제가 들어간 거고, 테슬라, ai, 엔비디아는 저는 이십오 년에는 기회가 있을 때 과감하게 좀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는 오늘 잡아드리지 않는 이유는 내일 실적 발표입니다. 한번 눌리고 방향이 다시 잡힐 겁니다. 그러면은 제가 그때 테슬라를 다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설날이죠. 새해 복 다시 한 번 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 일단은 제가 최대한 분석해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분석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가족분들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엔비디아 걱정하지 마시고, 딥시크 걱정하지 마시고, 오히려 제가 짚어드린 지지라인 구간에서 제가 오늘 추천드렸던 매수 타이밍 잡은 종목들은 어느 정도 좀 본인 투자 판단 하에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 요번 주에 음, 다시 한번 더 스케줄 한번 보고 영상 올릴 수 있으면 또 적극적으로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